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오 번에서 팔 번, 오 번에서 팔 번 문제를 어, 여기 보이는 어, 포인트 클래스를 사용을 해 가지고서 상속을 받아 가지고서 처리하는 어, 이런 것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럼 이 포인트 클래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뭐 그림으로 뭐 간단하게 아, 설명을 갖다가 드리면은, 자, 포인트 클래스가 어떻게 되어 있나 이렇게 보니까 어, 클래스 이름은 포인트예요. 클래스 이름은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변수가 뭐가 있냐면은 x가 integer가 있는데 protected, 아, private이에요. 또 y도 integer인데 private이에요. private이기 때문에 get하고 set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set는 필요 없이 get만 이, 이, 어, 만들도록 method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자가 있습니다. 생성자. 어, 생성자는 어, 우리가 어, x integer가 있고 y integer 해가지고서 이 생성자에서 초기로 어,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것이 private이기 때문에 getx라는 어, getx라고 하는 어, get method와 gety라는 get method, 그 다음에 또 move라는 method가 있어요. 이 move라는 method는 x integer하고 y integer를 이렇게 옮기는 거네요. 옮기는 거예요. 근데 protected로 되어 있네요. protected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아, 이 포인트 클래스를 사용하는 거예요. 어, 포인트 클래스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포인트 클래스를 어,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지금 어, 프로그램에 챕터 오 여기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new class 해가지고서 이거는 포인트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인트 클래스는 또 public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접근 지정자는 패키지로 이렇게 해놓고요. 뭐 object 클래스 상속받은 건 맞겠죠. 그래서 finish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디폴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private으로 선언을 되어 있습니다. private integer x, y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private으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get하고 set 있는데 get만 필요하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것을 조금 이렇게 옮겨 가지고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어, source generate getter setter를 설정을 하고 x와 y를 선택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클릭을 해가지고 set는 필요가 없다 이거죠. 여기서도 set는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리고 얘네들은 어, public으로 선언되네요. public으로. get와 set method는 public으로 선언을 하고 여기서 보면은 어디에다가 입력을 할 것이냐, after x, y, after y 다음에 입력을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하면 get하고 set method가 선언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또 이제 생성자를 선언을 하는데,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또 소스 해가지고서 generate 어, constructor. 아, 근데 이게 또 안 보이네요. 좀 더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여기서 어, 소스에서 generate, 아, 여기서 여기서 찍어야 되나? 소스에서 generate constructor 여기 있네요. using field. 그래서 x, y 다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constructor는 생성자의 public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generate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생성자가 아, 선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또 하나하나 입력을 쳐가지고서 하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하나 method를 하나 더 만들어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어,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어, 지금 set가 없잖아요. set. get만 있고 set가 없기 때문에 set 하는 것을 아, move라는 명령을 가지고서 만든다는 거죠. 꼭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일단 그 이렇게 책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어, protected protected, protected 가지고 void 그 다음에 move라고 해가지고서 일종의 set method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이게 엑스와이를 각각의 getX, getY로 했는데 그냥 setX, setY 하니까 또 복잡해지니까 move라는 거, 사실상 이것은 설정 어, set method라고 볼 수가 있어요. set method, set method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this 점 x를 x로 하고 this 점 y를 y로 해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아, Control Shift F 그래서 아, get method하고 set method. set method는 move로 했다는 거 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림으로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면은 이 포인트 클래스는 포인트 클래스는 엑스와이라는 private 메스, 어, 변수가 있는데 어, 이것을 초기 값으로 선정을 어, 엑스와이는 하지만은 나중에 변경됐을 때 변경된 값을 읽어드린 것은 get x, get y. 변경 값으로 설정을 할 때는 move를 쓴다. 이것을 아, 여러분들이 아, 꼭 좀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자, 문제를 풀어보는데 포인트를 상속받아 색을 가진 점을 나타내는 컬러 포인트 클래스를 작성하라. Main method를 포함하고 다음에 있는 main method를 포함하고 실행 결과와 같이 출력되도록 하라. 그러니까 앞에서도 우리 이렇게 했었죠. 그럼 여기서 필요한 것이 뭐냐? 컬러 포인트에는 생성자 set x, y, color, set color, to string 뭐 이런 것이 아, to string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set xy를 할 때, 아, 이 method를 할 때 뭘 쓰느냐? 아까 제가 얘기했죠. move를 써야 된다고. 이 move method를 써야 된다는 거 제가 얘기했죠. move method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toStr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toString은 원래 어디에 있냐면은 Object 클래스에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씨피 점 toString이라고 해가지고 쓰잖아요. 그럼 이건 overriding을 해가지고 써야 된다는 것이죠. Overriding을 해서 어, 써야 된다. 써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서 좀 우리가 컬러 포인트가 어떻게 생성되는가 이걸 한번 어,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을 상속받는 요것을 상속받는 어, 클래스 이름을 뭘로 하냐면 color point 이렇게 했어요. 이 color point의 어, 변수는 color point의 어, 변수는 뭐가 있냐면은 어, 추가로 여기서 보면은 yellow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yellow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 yellow가 yellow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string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String 변수 이름을 우리가 이제 그 point color라고 할까요? pt 컬러라고 컬러라고 하고서 어, 이것은 string으로 이렇게 우리가 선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thod가 어, 뭐가 있냐면 물론 이제 생성자가 있어야 되겠죠. 생성자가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set xy라는 어, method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set xy. 그 다음에 또 하나는 set color가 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to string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To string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는 어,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 toString이라는 클래스는 아까 우리가 override라는 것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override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여기에서 print property가 있었을 때 여기 갖다 쓰는 것을 수정해서 갖다 쓰는 걸 override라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 이 toString은 어디에 있냐면은 이 Object 여기에 여기 여기에 있어요. Object 클래스 안에 있어요. Object 클래스. Object 클래스를 이거 상속을 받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상속받은 toString을 override해서 쓰겠다는 거죠. Override해서 쓰겠다는 거죠. 자, 이런 개념이 있다는 것을 사전에 좀 파악하고서 우리가 color point 클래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olor point 클래스를 한번 아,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new 해가지고 클래스. 그래서 color 포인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뭐 public으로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브라우저는 어, 상속은 뭘로 받느냐면 포인트 클래스를 상속합니다. 포인트 클래스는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 자기 패키지에 있는 것을 상속을 받겠습니다. 자, 이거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변수가 아까 string으로 어, point color라는 것을 갖다가 어, point color라는 걸 하나 변수를 갖다 선언을 했죠. 그 다음에 이것을 이용을 해 가지고서 우리가 어, 생성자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생성자를 만드는데 먼저 여기에서 이제 빨간 줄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포인트에 포인트 클래스에서 생성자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성자 요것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만들 선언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하나 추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뭘 추가를 하느냐? 이것이 뒤에가 있는데 순서를 어, 얘가 다음에 요거 다음에 오도록 해야 됩니다. Control Shift F 이렇게 하요. 여기 그래서 여기에서 string 해가지고서 어, point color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두겠습니다. 근데 요것은 이제 우리가 어, 어, super class super class의 생성자를 실행을 하는 거죠. 슈퍼는. 그 다음에 여기서는 color, color, point color의 값을 초기화 시키는 거죠. Control Shift Delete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pt 아, this pt 컬러는 pt 컬러로 이렇게 어, 초기화를 갖다가 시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하고 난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것이 뭐냐? 어, set xy라는 변수를 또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위치의 값을 어, 주면은 그 값에 그 값의 칼라의 값을 어, 보여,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public void set xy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integer x, integer y의 값을 받으면은 이 값을 가지고서 어, 세팅을 어, 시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여기에서 봤을 때 뭐가 문제였었냐면은 여기 엑스와이는 private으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set를 할 때는 move를 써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xy 값을 설정을 하기, 하는 것이 이, 이것의 set 엑스와이이기 때문에 move를 사용해 가지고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간단해요. 그러니까 아, 이런 개념을 이해하느냐 못하느냐가 아, 중요한 것 같습니다. this 점 move 해가지고서 xy 그대로 넣어주면은 어, 세팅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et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할 것은 set color죠. set color. 자, set color를 또 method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public void set color 이렇게 해가지고서 컬러는 아, string이죠. String 값을 아, 우리가 받아와 가지고서 음, color string을 받아와 가지고서 하면 되겠습니다. 이 컬러는 포인트 컬러이기 때문에 어, this 점 pt 컬러는 어, color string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은 아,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는 뭐 여러분들이 아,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아, 무사히 할 줄로 압니다. 자, 근데 또 지금부터가 좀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toString, toString, toString method를 만들어요. toString method는 뭐라고 그랬죠? toString method는 여기 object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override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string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overriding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것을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또, 또 override 보이려면 자동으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소스. 여러분들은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하는데 저는 지금 이거 하면은 자꾸 벗어나 가지고 소스 어, override, 아, 여기 있네. Override. Override 해가지고서 여기서 보면은 지금 상속받은 게 포인트를 상속받았잖아요. 이거, 이거 override 할 거 없잖아요. 이 object를 상속을 받는데 object에 가, 봐보세요. 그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one, equal, finalize, hash인데 요걸 override 하겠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실행을 시킵니다. 근데 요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 여기 뒤에다 하는 게 나, 낫다는 거죠. 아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위치를 여기다 하라는 거였죠. Control Shift F.
그래서 이제 overwrite를 해가지고서 내가 원하는 형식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원하는 형식이 뭐냐? 바로 요거다 이거죠. 레드색의 고라 십, 이십의 점입니다. 점까지가 여기가 여기를 입니다가 들어가니까 이 string이 레드색의 십, 이십의 점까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요것을 아, 수정, 수정 작업 필요하다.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형태로 어, 문자열 수정 작업 필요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string이기 때문에 string 어, temp는 이렇게 해가지고서 처음에 뭐냐면 색깔이 나오네. 색깔. 색깔이 뭐였어요? 바로 point color였죠. this pt color 플러스 그 다음에 세 개, 또 세 개네요. 색의 띄우고 또 플러스 아, 또 가로까지 쳐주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가로까지 쳐주고 플러스 십, 이십 x좌표예요. 아, 여기서 getx가 있죠. this 점 바로 x가 아니고 getx였었죠. getx 플러스 콤마 플러스 this 점 gety 이렇게 하고 플러스 가로 닫고 가로 닫고 의, 의 점까지가 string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return 값을 갖다가 해주면 돼요. temp를 return으로 해주면은 아, string을 하고 저장을 컨트롤 S를 눌러서 어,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참 어, 요거 override 하는 거 개념은 아, 아, 정말 좀 고급 고급 프로그램이에요. 고급 프로그램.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꼭 좀 이해를 갖다 해주시기를 바라고 아, 이제 메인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 activity 나오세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자 오 번이잖아요. 자, 오 번에서 우리 책에 있는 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olor point. Color point는 아, 씨피는 아, 혹시 저 뭐야 씨피는 new color point. 그래서 초기 값이 우리 책에 오, 오. 그 다음에 뭐라고 하면 yellow를 하라고 했습니다. Yellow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피 점 set 엑스와이를 어, 십, 이십 좌표를 옮기는 거죠. 엑스와이 값을 처음에는 오, 오였는데 십에서 이십으로 옮겼어요. 그 다음에 씨피 점 set color, 처음에 컬러가 yellow였는데 이번엔 red로 이렇게 바꿨다 이거죠. 아, red로 이렇게 바꿨어요. Red로 바꿨어요. Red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 string str은 씨피 점 toString이다. 아까 우리 toString 만들어 놨잖아요. 가지고 이것을 sysout sysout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str 플러스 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된다는 거죠. <laughs> 야, 이게 될랑가 모르겠네요. 예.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거 혹시 여러분들 좀 혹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안 보였을 수 있겠네. 아, 보였, 이건 보였구나. 근데 여기서 안 보였을 수가 있겠다. 컬러 포인트 이거 잘 봤습니까? 아, 제가 올려놓고 하는 것을 또 깜빡했네요. 내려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실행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을 이렇게 하니까 red색의 십, 이십의 점입니다. 오, 이거, 이게 한 번에 당첨이 돼버렸는데요. 야, 이거 진짜, 아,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 아, 아주 쉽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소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 자동적으로 지-, 제동, 제공되는 기능들, 이런 기능들을, 아, 좀 많이 좀, 아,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걸 사용하느냐, 아, 못하느냐에 따라 가지고서, 아, 여러분들의 실력이, 아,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영으로 갖다 일단은 하고, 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이렇게 강조를 한다면은 이 포인트, 어, 클래스를, 어, 이 포인트 클래스의 구조를 갖다 private 선언했으면은 get하고 set, get하고 set이 있어야 되는데 get method만 만들어 놓고 set method는 move로 이렇게 만들어요. 한꺼번에 해버리려고. 한꺼번에 해보려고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 object에 있는 어, method를 들을 갖다 쓰면 되는데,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봐보세요. Object를 만약에 내가 override를 안 하고 override를 안 하고 바로 써버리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어, 이것을 갖다가 참 좀 저기 이렇게 이렇게 주석 처리를 갖다가 해버리면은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오냐면은 에러는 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 번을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상한 말이 나와요. 챕터 공오 problem color point 뭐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이것은 이 객체의 객체를 나타내는 어떤 값을 갖다가 이 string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toString이라고 하는 원래 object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것을 갖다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내가 이 method를 안 쓰고 저것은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쓰겠다 하는 것이 뭐냐면은 override라는 거죠. 이 override라는 거예요. 이 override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override를 잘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우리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